기아 타이거즈가 연속 삼 패에 빠지면서 이범호 감독을 향한 비판의 목소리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우승의 여세를 몰아 계속해서 승리할 것이라 예상했던 다수의 지지자들은 현재 놀라움과 격노를 숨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떠한 이슈가 있었길래 챔피언다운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연속 삼 패의 늪에 빠지게 되었을까요? 또한 이범호 감독을 향한 비난과 불평이 왜 이토록 증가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범호 감독과 기아 타이거즈에게 무슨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지 관련 내용을 신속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영상 제작에 커다란 도움이 됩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전 시즌 종합 우승을 획득하던 장면, 여러분 모두 선명하게 기억하고 계신가요? 강렬하게 터져나오는 타격부터 견고한 불펜진, 그리고 용감하게 상대 타자들을 저지하던 선발진까지 기아는 왕조재건이란 표현이 정확히 들어맞는 멋진 시즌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많은 팬들은 이번 시즌도 기아가 연승 행진을 이어가며 초반부터 리그 상위권을 단단히 장악할 것이라 기대했죠. 하지만 현실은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개막전부터 시작된 불안정한 요소들이 누적되더니 결국 삼 연패라는 아픈 결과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불펜진의 와해와 핵심 선수들의 잇따른 부상이 겹치면서 수비 챔피언이라는 명칭이 무색할 정도로 매 시합마다 고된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삼 연패 자체보다 더 큰 논쟁은 이범호 감독을 향한 비난에서 시작되고 있는데요. 왜 훈련 캠프 시기부터 자율훈련을 허용하면서 팀 규율이 느슨해졌냐는 지적에서부터 감독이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팀을 제대로 지휘하지 못하고 있다는 비판까지 쏟아지고 있습니다. 더욱이 최근 며칠간 보여준 의문스러운 경기 운영도 팬들의 기분을 상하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과연 무엇이 문제였는지, 그리고 왜 이 정도까지 팬들의 분노가 표출됐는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지난 시즌 내내 강력한 불펜진을 기반으로 후반 경기에서 집중력을 발휘했습니다. 초반 경기에서 집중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시즌 종반이든 코리안 시리즈든 팽팽한 상황에서 항상 한 단계 더 앞서는 투구 관리로 승리를 확보했죠. 그런데 올 시즌 초반 그 필승조가 일시에 붕괴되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한화와의 경기에서 드러난 불펜 와해는 정말 충격적이었는데요. 선발 투수 제임스 네일이 육 이닝 무실점이라는 완벽한 투구를 선보이며 승리 조건을 갖추고 마운드를 내려왔음에도 불펜 투수들이 연이어 볼넷과 사구를 남발하며 동점과 역전을 허용했습니다. 전상현은 영 점 이 이닝 동안 홈런 허용에 이어 연속 볼넷을 내주었고, 곽도규는 아웃카운트 하나도 기록하지 못하고 볼넷과 사구로 실점을 허용했습니다. 결국 한 이닝에서만 오 실점이라는 대량 실점을 내주며 무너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불펜 운영이 서툴렀다. 왜 준비도 되지 않은 투수들을 계속해서 투입했느냐 같은 팬들의 비판이 끓어올랐습니다. 물론 야구에서 불펜이 순간적으로 무너지는 일은 종종 발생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런 패턴이 최근 경기들에서 반복되고 있다는 점인데요. 전날 경기에서도 불펜 난조로 블론 세이브를 기록해 패배를 자초했는데 다시 한번 동일한 시나리오가 재현되면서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준 것이죠. 거기에 설상가상으로 삼 루수 김도영, 유격수 박찬호 등 공격과 수비 양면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던 선수들이 잇따라 이탈했는데요. 공격과 수비 양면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던 선수들이 잇따라 이탈했는데요. 수비 실책이 빈번해지고 공격 측면에서도 기회에서 해결사가 부족해지다 보니 팀은 더욱 흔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팬들은 왜 시즌 준비 과정에서 주전 선수들의 체력 관리와 컨디션 조절이 적절히 이루어지지 않았느냐는 의구심을 제기하고 있는데요. 특히 스프링 캠프에서 훈련 강도나 방식이 제대로 확립되지 않아 부상 위험이 높아졌다는 견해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번 스프링 캠프에서 기아 타이거즈가 내세운 주요 키워드는 자율훈련이었습니다. 기존의 강제적이고 일괄적인 훈련 방식을 탈피하고 선수 개개인이 자신의 상태에 맞게 훈련을 계획하고 집중한다는 취지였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선수 자율성 극대화라는 측면에서 긍정적인 반응도 있었지만 시즌이 시작된 이후에는 많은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율훈련이 아니라 사실상 방치가 아니었냐. 주축 타자들조차 경기 중 집중력이 저하되는 모습이 너무 자주 목격된다. 불펜 투수들의 제구력 난조는 캠프 때부터 이미 예견된 문제였다. 이러한 목소리들이 나올 정도로 감독이 선수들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팀의 최고 지도자인 감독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일정을 조율하고 점검했어야 할 부분을 놓쳤다고 지적하는 팬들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범호 감독이 지난 시즌 동안 여러 예능 프로그램이나 스포츠 관련 방송에 활발하게 참여했던 것은 이미 팬들에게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문제는 감독이 팀 운영에 전념해야 할 시기에 너무 많은 외부 일정을 수행하면서 팀 관리가 소홀해졌다는 비판이 있다는 것이죠. 팬들 사이에서는 감독이 방송에 출연해서 야구 이야기를 하는 건 좋다. 하지만 그 시점과 빈도가 문제다라는 지적이 많은데요. 방송은 곧 팀과 선수들을 홍보할 기회이기도 하지만 한창 새 시즌 준비가 중요한 시기에 자주 외부에 노출되면 선수들과의 소통이나 훈련 지도가 부족해진다는 겁니다. 이렇게까지 팀 규율이 흐트러진 모습이 나타날 정도면 감독은 과연 무슨 일을 하고 있었는가? 라는 질문에 대해 명확한 응답이 보이지 않는 상황이죠. 이번 삼 연패 과정에서 가장 큰 비판을 받는 부분 중 하나는 바로 불펜 교체 시점입니다.
선발 투수가 호투하다 내려간 뒤 왜 굳이 흔들리는 불펜을 연속적으로 기용했는가? 데이터 카드와 상대 라인업을 고려했을 때 투수를 교체하는 시점이 적절했는가? 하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는 것이죠. 특히 칠 회에 전상현이 무너지고 곽도균까지 흔들렸을 때 좀 더 신속하게 다른 투수로 교체했어야 하지 않았느냐는 지적이 계속되었는데요. 불펜에도 컨디션이 양호한 선수가 있을 텐데 왜 계속 불안 요소를 안고 가느냐는 의구심 어린 비판도 많았습니다. 한두 번의 실패는 운이 없었다 치더라도 경기마다 유사한 형태로 불펜이 순식간에 무너지는 모습이 반복되는 건 경기 운영상의 문제로 직결된다는 것이죠. 야구는 분명히 장기 레이스이기 때문에 초반 육 경기의 성적으로 모든 것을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디펜딩 챔피언이 삼 연패라는 결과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경기를 잃는 과정에서 보여주는 납득하기 어려운 모습들과 그 책임 소재가 분명히 드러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팬들의 비난이 이범호 감독에게 집중되는 이유는 명백합니다. 스프링 캠프 자율훈련으로 인해 선수들의 컨디션과 기강 관리가 미흡해졌다는 의혹, 다양한 방송 출연을 통한 노출로 인해 감독이 팀 운영에 소홀했던 것 아니냐는 의심, 경기 중 불펜 교체 시점과 상황별 대처 능력에 대한 의문 때문이죠. 감독이 이제 막 시즌을 시작했는데도 불구하고 팀이 통제 불능 상태에 빠지는 것 아니냐라는 우려 섞인 목소리도 들려오고 있는데요. 팀이 통제 불능 상태에 빠지는 것 아니냐라는 우려 섞인 목소리도 들려오고 있는데요. 온라인 커뮤니티나 에스엔에스에는 지금 당장 특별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중위권 경쟁도 보장할 수 없다. 이렇게 계속 진행되면 선수들도 자신감을 상실하고 팬들은 등을 돌릴 것이라는 강력한 비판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여전히 강력한 전력을 보유한 팀임이 확실합니다. 작년 우승 멤버 대부분이 건재하고 새롭게 합류한 선수들도 있죠. 선발진 역시 제임스 네일부터 양현종까지 신뢰할 수 있는 자원들이 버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전력도 체계적인 관리와 올바른 리더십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전년도와 같은 성과를 다시 달성하기는 결코 쉽지 않죠. 삼 연패쯤이야 장기 레이스에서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넘어가기엔 현재 나타나는 문제들이 심각하고 복합적인데요. 더구나 이범호 감독을 향한 팬들의 불만과 비난이 급증하는 상황에서 만약 다음 경기마저 패배해 사 연패로 이어진다면 그 후폭풍은 상상 이상이 될 것입니다. 물론 감독도 인간이기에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실수를 빠르게 인정하고 보완해 나가는 자세인데요. 화려한 방송 출연과 달콤한 스포트라이트보다 더욱 중요한 건 현장에서 선수들을 적절히 이끌고 팀 분위기를 다잡는 것이겠죠. 오늘은 기아 타이거즈의 삼 연패 그리고 이범호 감독을 둘러싼 논란을 중점적으로 살펴봤는데요. 여러분은 이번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정말 자율훈련이 실패였다고 단정 지을 수 있을지, 감독의 방송 출연이 이런 결과를 초래한 것인지, 아니면 단순히 초반 컨디션 부진이 겹친 것인지 각자 다양한 견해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